팩트에 지리고 병맛에 미치고 진실에 폭발하는 뻔지려남의 다큐플렉스 시작합니다.
오늘은 우아함의 대명사, 세상에서 제일 가녀리지만 가장 강인했던 여자, 전쟁을 딛고 전설이 된 천사, 오드리 헵번 이야기입니다. 일. 전쟁의 소용돌이. 열 살 소녀 오드리. 갑자기 터진 이 차 세계대전. 영국에서 네덜란드로 피난 갔지만 그곳도 곧 독일군에게 점령당합니다. 가족은 모든 걸 잃었어요. 외할아버지는 나치에 협조하지 않았고 그 대가는 참혹했죠. 가족은 몰락했고 친척은 강제징용. 이모부는 반란군 누명 쓰고 처형당합니다. 그리고 남은 건 배고픔. 이. 먹을 것? 튤립 뿌리. 독일군이 식량을 끊어버렸어요. 가족들은 튤립 뿌리, 심지어 벌레까지 먹었고 쓰레기통도 뒤졌죠. 오드리는 말했어요. 쓰레기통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발견했을 때가 가장 기뻤어요. 그리고 그 험한 와중에도 오드리는 발레를 췄습니다. 커튼 치고 문 잠그고 몰래. 삼. 발레 그리고 절망. 하지만 앙상한 몸, 영양실조, 빈혈, 천식. 백육십칠에 사십 킬로그램도 안 되는 몸. 결국 발레 선생님은 말합니다. 미안하지만 넌 발레리나로는 힘들다. 사. 배우의 길. 그래도 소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발레로 단련된 몸과 예술 감각은 배우의 길에서 빛나기 시작합니다. 첫 영화 시크릿 피플. 우아한 춤과 청순한 얼굴. 감독이 말합니다. 바로 이거야. 그리고 로마의 휴일. 카메라 테스트 도중. 컷. 이라는 소리를 못 들은 카메라맨 덕에 오드리의 자연스러운 모습이 담겼고 감독은 즉시 그녀를 주연으로 확정지었죠. 오. 로마의 휴일 그리고 젤라또 대란. 젤라또를 먹는 그녀의 미소에 전 세계가 녹았습니다. 관광객들이 몰려와 광장은 쓰레기로 도배되고 시청은 젤라또 가게를 쫓아냈습니다. 사장님은 울었고 전설은 시작됐죠. 육. 패션의 여왕. 그녀는 헐리우드의 미의 기준을 바꿨습니다. 섹시미의 시대, 오드리는 청순함과 우아함으로 패션 아이콘이 되었죠. 지방시? 처음엔 오드리를 캐서린 헵번으로 착각하고 실망했지만 옷을 입는 그녀의 자세에 반해 전속 디자이너가 됩니다. 사브리나 팬츠, 사브리나 슈즈가 탄생했어요. 칠. 사랑은 늘 불행했다. 첫 남편은 바람둥이 멜 페러. 오드리는 전쟁 트라우마에도 불구하고 남편을 위해 전쟁과 평화에 출연합니다.
유산만 세 번. 두 번째 남편은 아홉 살 연하 정신과 의사. 하지만 이 사람도 바람기 폭발. 여자들만 이백 명 찍힘. 파파라치한테 딱 걸림. 결국 두 번 다 이혼. 팔. 진짜 천사가 되다. 오드리는 유니세프에 헌신합니다. 전쟁 중 한 군인이 준 초콜릿 한 조각이 평생 기억에 남았다고 해요. 그녀는 어린이를 외면하는 건 삶을 외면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비 털고 아프리카로 날아가 봉사를 이어갔어요. 구. 마지막 비행. 말기 암진단. 살 날은 삼 개월. 그녀를 스위스로 데려가기 위해 지방시가 전용기에 의료장비를 싣고 직접 데려옵니다. 크리스마스 밤 가족 앞에서 오드리는 마지막 시를 읽어요. 우리에겐 손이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자신을 위해, 하나는 남을 위해서입니다. 그녀는 천구백구십삼 년 육십삼 세의 나이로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쓰레기통에서 식량을 찾던 소녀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 되었고 결국 다시 굶주리는 아이들의 곁으로 돌아갔습니다. 오늘 우리는 진짜 천사의 이야기 오드리 헵번을 기억했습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그리고 공유. 이 영상이 퍼져 더 많은 이들이 이 아름다운 생애를 기억하길 바랍니다. 뻔지려남 다큐플렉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